10월 25일 월요일 베트남 읽어보기 2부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기차, 비행기 탑승객, 코로나19 예방 및 통제 서약서 기재 불필요. 10월 25일부터 비행기와 기차 여행객은 이전처럼 코로나19 전염병 예방 및 통제에 대한 서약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승객은 PC코비드 앱으로 온라인 의료신고만 하면 됩니다. 10월 25일 오전 레아인 돈 교통부 차관이 보낸 공문 내용입니다. 이제 PC코비드 앱 사용처가 하나 더 늘었네요. 휘발유 가격 인상 전망 전 하노이의 많은 주유소 난장판. 10월 25일 저녁 하노이의 많은 주유소가 많은 사람들이 휘발유를 받기 위해 플라스틱통과 물병을 가져오고 필요한 가운데 기름 채우려 대기하는 주민의 긴 줄로 난장판이었습니다. 언론의 세계 연료가 변동으로 국내 휘발유가가 거의 리터당 2,000동까지 오를 수 있다는 내용이 보도되자 많은 사람들이 미리 기름을 사겠다고 몰려들었습니다. 다낭의 젊은 부자 280억 동 슈퍼카 돌연변이 난초와 교환하여 논란. 10월 25일 정오 다낭시에서 많은 사람들이 목격하는 앞에서 슈퍼카가 16세 청년의 돌연변이 난초로 교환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본요따는 10월 25일 팜 아잉 미씨를 위해 280억 동 상당의 맥라렌 720S 스파이더와 백설 돌연변이 난초 12m와 빈캉 하나와 이름 없는 미인 하나를 교환하는 거래를 했습니다. 작년부터 돌연변이 난초 가격이 폭등했던 적이 있긴 했는데 이런 거래도 생기는군요. 둘 다 만족하는 거래였다고 하니 할 말은 없지만 큰 홍수, 바지 걷은 신랑 바구니로 신부 데려와. 10월 24일 오전 꽝응아이 성은 홍수로 이동이 어려웠습니다. 한 신랑은 신부를 집으로 데려오기 위해 옆집에서 바구니를 빌렸습니다. 광흥아이 시 점포 동에 사는 판 응옥 카임끼 씨가 사진의 주인공으로 어제 SNS에서 화제가 되었던 신부입니다. 신랑의 결혼식 날 큰 비가 내리자 옆집에서 큰 바구니를 빌려 2km 떨어진 양가를 이동하는 동안 600m 정도를 바구니에 태워 데려왔다고 합니다. 물론 둘 다 홀딱 젖기는 했지만 너무 재미있어서 다른 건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홍수 덕분에 전국적으로 유명한 결혼식을 치르게 되었네요. 호치민시 수천명, 3차 지원금 오수령.
사회보험료를 어려움 없이 내는 것으로 알려진 많은 사람들이 3차 지원금을 받기 위해 곳곳에 신고했고 각 군현은 회수 중입니다. 홍문현은 금일 오전까지 700여 명이 기관에 발각된 후 3차 지원금을 반환하기 위해 연락했습니다. 이 경우는 허위신고, 14세 미만의 신분증 없는 청소년을 이용하여 다량의 신고를 하거나 프로그램이 감지하지 못하게 잘못된 신분증 번호를 기재했습니다. 물론 실수로 지급된 것을 자진 반납한 경우도 있었지만 기관이 현재 오지급된 사례를 확인해서 회수 중이라고 합니다. 11군도 약 6천 건의 오지급 사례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더니 필요한 사람들에게 갔으면 좋겠네요. 호치민시 12에서 17세 청소년에게 화이자 백신 접종 건의. 호치민시 보건부는 12에서 17세 청소년을 위한 접종 편성 의견 신청을 위해 호치민시 파스퇴르 연구소에 긴급 문서를 보냈습니다. 사실 구체적인 지침이 없는 상황인데 화이자 백신 정도가 WTO에 공인되었으니 화이자를 쓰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같이 거론되던 압달라는 19세부터로 확정되었으니 화이자만 남네요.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늦가을 태풍과 호우가 잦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